우리가 다 예수 믿는 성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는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믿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무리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다고 해도 만약에 예수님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시지 않으셨다면 우리가 믿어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부활하시지 않으셨다면 우리가 믿는 것이 다 헛겁니다. 어떤 실력 좋은 학생이 열심히 시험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수능에 나갔는데 답안지를 하나씩 밀려서 썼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그동안 수고한 것이 다 헛겁니다. 내가 여지껏 공부를 했고 다 아는 문제였다고 말을 해도 그것이 소용없다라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 자격증을 따려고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그 정보를 잘못 알아서 예를 들어서 국사를 공부해야 되는데 세계사를 공부했다거나 이렇게 잘못해서 시험에 응했다면 아무리 자기 실력이 좋았다 할지라도 그 수고가 헛된 겁니다. 마찬가지로 내가 믿음이 있다고 생각하고 열심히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했는데 어려운 일이 생겼는데 그 어려운 일 때문에 믿음을 저버린다면 그동안 신앙생활을 했던 것이 엉뚱한 신앙생활을 한 것에 불과하고 헛된 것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지만 그러니까 생각지도 않게 어려운 일을 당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부활 신앙이 있다면 넘어질 수는 있지만 좌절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일어설 수 있습니다. 이처럼 부활은 믿음의 본질, 핵심이 되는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오늘 이 편지가 고린도 교회에 전해지고 있는데 고린도 교회 성도들 가운데에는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는 부활이 없다고 믿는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이 사람들이 예수님까지도 부활 안 하셨다라고 믿고 있는지는 확실하게 모르지만 이 사람들이 부활을 믿지 않는 것이 결국은 고린도 교회 내에 큰 영향력이 나타나게 된 겁니다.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는 것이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요, 단순히 사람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날 수 있느냐 없느냐 하는 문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만일 부활이 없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시지 않으셨을 거고, 그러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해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셨다고 전했던 복음도 거짓말이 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께서 너희를 다시 살리시기 위해서 죽으셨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고 가르친 그것이 다 거짓말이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다라는 그 믿음도 헛것입니다. 결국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다면 그분을 믿어서 죄의 용서함을 받았다라는 사실도 헛겁니다. 또한 예수님을 믿는 믿음 때문에 고난을 당하고 심지어는 순교를 당하는 사람까지도 있었는데 그 사람들은 헛것을 붙잡다가 헛되이 죽어버리고 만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때문에 죽어간 사람들은 헛된 소망을 붙들고 있다가 헛되게 죽었다라는 결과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런 사람들이 가장 불쌍합니다. 이것이 진리인데 진리가 아닌 것을 진리라고 붙잡고 있다가 그것 때문에 생명까지 잃었다면 그거와 같이 헛된 죽음이 어디 있느냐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활이 없다고 생각하는 것이 얼마나 심각한지 사도 바울은 오늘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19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만일 부활이 없다면, 그래서 우리가 사는 것이 이 세상의 죽음으로 다 끝나는 것이라면 모든 사람 가운데서 우리가 제일 불쌍한 사람입니다. 왜? 이 세상이 우리가 죽으면 끝나버릴 것 때문에 가야 될 것도 못 갔죠. 쓸 돈도 제대로 못 썼지요. 이렇게 살아온 것이 얼마나 헛되고 불쌍한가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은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지 못했다라는 것을 가정할 때 우리가 불쌍한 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분명히. 실제로는 다시 살아나셨고 그 살아나신 그리스도를 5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동시에 보았고 그 중에 반수 이상은 그 당시에까지 살아남아 있었다라는 사실이기 때문에 부활하신 사건은 실제적인 사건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왜? 부활을 목격한 사람이 아직도 500명 중에서 반수면 250명은 살아있다라는 겁니다. 이처럼 그리스도께서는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부활하신 후에 이 세상에 조금 더 계시면서 자신의 부활하심을 나타내시고 많은 사람들이 보는 가운데서 하늘로 들려 올라가셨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살아계셔서 하나님 우편에 계시고 온 세상을 다스리고 계십니다. 이것이 분명한 사실이기 때문에 오늘 20절부터는 사도 바울이 이 편지의 어조에 확실함이 들어가 있습니다. 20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셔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 이렇게 바울 사도는 선포합니다. 여기서 살아나셨다라는 말에 대해서 알아야 될 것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살아나셨다 그랬으니까 과거형으로 써 있잖아요. 그러면 살아나시고 끝나는 것처럼 여겨집니다. 그런데 그 원어에는 과거가 아니라 과거 완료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과거 완료형으로 쓰신 이유가 뭐냐 하면, 과거형으로 그냥 살아나셨다 이렇게 말하면 그 사실만 우리에게 전해주는 겁니다. 그러나 이러한 문구를 통해서 살아나셨는데 그 살아나심이 지금까지 유지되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이러한 문법을 썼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여전히 살아 계시다는 겁니다. 둘째로 살아나셨다는 말에 대해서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것이 뭐냐 하면, 이 살아나셨다는 문법적인 형태가 능동형으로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수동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무슨 뜻이냐 하면, 그리스도께서 죽으셨어요. 무덤에 계시다가 3일쯤 지나니까 아유 이제 일어나야 되겠다라고 일어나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당신이 아 이제 일어날 때가 됐네 그리고 기지개를 켜고 일어난 것이 아니라 원어대로 표현하면 살리심을 받았다. 살리심을 받았다라는 건 뭐예요? 누군가가 그를 살리셨다라는 겁니다. 자기 스스로 일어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스도께서 자기 스스로 살아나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일으키셨다라는 것이 바로 오늘 살리셨다라는 의미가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부활의 헬라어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 아나스타시스, 위에서부터 끌어올렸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가장 설명하기 쉬운 것으로 제가 지남철과 못을 가르쳐줬잖아요. 못이 우리가 아무리 여러 사람이 소리를 치고 손바닥을 대고 붙으라 그래도 안 붙습니다. 그러나 지남철을 갖다 대면 우리가 아무리 소리를 지르지 않고 조용히 해도 다다다닥 붙어요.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가 크나큰 능력이 그를 잡아 일으킬 때에 우리가 소리 질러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위에 권능하신 능력으로 말라 일으킴을 받는 것처럼 부활이 바로 이렇다는 겁니다. 우리가 휴거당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펄쩍펄쩍 뛴다고 하늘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능력이 있는 자가 위에서부터 끌어당겨야 우리가 올라갈 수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부활도 하나님께서 움직이셔야 역사하셔야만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일으킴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려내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자신의 아들이기 때문에 그 아들을 죽은 채로 놔둘 수가 없어서 살려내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살려내신 것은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살려내신 겁니다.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는 뭐냐? 죽은 자들의 첫 열매를 말하고 있습니다. 첫 열매라는 것은 구약 성경을 따다가 사용한 것인데, 열매 그러면 생각나는 게 뭐지요? 곡식이잖아요. 곡식의 첫 열매가 맺힙니다. 추수 때가 되면 곡식을 추수하는데, 그런데요, 우리가 농사를 지어보지 않았어도 예를 들어 호박을 예를 들어 봅시다. 호박이 심었더니 한꺼번에 1부터 100까지 쫙 열립니까? 아니에요. 한 개씩 한 개씩 열립니다. 그러니까 처음 익은 것도 있고 나중에 익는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시간 차이를 두고 곡식이 익는데 먼저 익은 곡식을 베어서 단으로 묶어서 바치는 것이 첫열매입니다. 이 첫열매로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이 곡식이 1번부터 끝까지 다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 바로 첫 열매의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전체를 의미하는 뜻에서 곡식의 처음 것을 드리는 겁니다. 십일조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게 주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인데 그 중에 하나를 드림으로 내게 소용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내가 드림으로 증거하는 겁니다. 이것은요, 곡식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닙니다. 짐승의 처음 난 것과 과일의 처음 난 것도 역시 처음 것을 주님 앞에 드림으로 이 전체가 다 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고백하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그리스도께서 첫 열매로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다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셨다는 것은 전체가 살아날 것에 대한 예표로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살아나셨으면 나도 살아난다라는 보장을 해주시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첫 열매로 살아나신 것은 그리스도께 속한 모든 사람들이 빠짐없이 예수 그리스도에 속한 모든 사람을 빠짐없이 살리시겠다라는 그런 보증을 하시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럼 또 생각해 볼 것은, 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첫 열매로 살리셨냐는 겁니다. 이제 21절과 22절이 그 이유를 설명해 줍니다. 21절, 22절 읽겠습니다. 시작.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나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우리말 성경에는 빠져 있는데요. 21절, 22절 다 앞부분에 왜냐하면 이란 말이 들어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을 때 죽음이나 사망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 천지를 창조하시고 창조한 것과 영원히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어떤 한 사람이 명령에 불순종함으로 이 세상에 죽음이 왔습니다. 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사망이 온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원래 이 세상을 창조하셨을 때 이 세상 가운데 죽음이 있기를 원치 않으셨지만 그 한 사람의 죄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 창조의 의도와 다르게 죽음이, 사망이 임했던 겁니다. 그런데 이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음이 생기게 되었으므로 이 죽음을 없애는 계획을 하셨는데 그것이 바로 구원입니다. 죽음에서 벗어나는 것을 우리는 구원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죽음이 들어왔듯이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지게 하려는 계획을 세우신 겁니다. 이렇게 이 세상에 사망이 있게 한 한 사람과 다시 새로운 생명을 주실 그 한 사람이 누구인지를 22절에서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망이 있게 한 그 한 사람이 누굽니까? 인류의 시초인 아담입니다. 그렇다면 새로운 생명을 주실 그분이 누구십니까? 예수, 새로운 인류의 시초인 제2 아담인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제1 아담이 죄를 지었고 제2 아담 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새 생명을 허락하시게 된 겁니다. 그런데 여기 보니까 제1 아담으로부터 그 죄가 우리에게 전가되었고 그것과 같이 제2 아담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에 있는 안에 있는 자마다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여 주셨는데 여기 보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자에게 생명을 허락하신다고 말했습니다. 이것을 잘못 해석하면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인류 전체가 구원을 얻는다고 오해할 수 있지만 여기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이란 말은 뭐냐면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사람입니다. 그리스도 밖에 있는 사람은 아무리 숫자가 많다 할지라도 구원을 받을 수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말은 뭡니까? 구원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새 생명을 얻을 수 없다라는 말입니다. 여기서 삶을 얻는다는 말은 생명을 얻는다는 뜻으로 이 말 역시 수동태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절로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자기의 능력으로 생명을 갖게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능력을 더해 주시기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이 생명을 얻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엄밀히 말해서 죽음이라는 것은 단순히 육체적인 죽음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죽음은 그가 살아있기 때문에 누렸던 모든 것이 죽으면 내가 누렸던 것을 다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살아있기 때문에 누리는 모든 것의 마지막 단계가 육체적인 죽음입니다. 우리가 육체를 가지고 있을 때에는 지극히 적은 것 하나라도 내가 가지고 싶으면 가질 수 있지만 육체의 생명이 끝나는 그 순간 내가 누렸던 모든 것을 내려놓게 된다는 겁니다. 반면에 부활로 인해서 누리는 생명이라는 것은 이 죽음과 반대입니다. 그러니까 생명이라는 것은 뭐예요? 살아있기 때문에 누릴 수 있는 모든 것을 누리는데 언제까지? 영원히 누리는 것, 이것이 바로 부활입니다. 살아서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죽어서도 영원히 누릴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부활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생명 안에는 죽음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우리 엄마 돌아가실 때 기도했다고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육체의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육체의 죽음은 곧 새로운 생명을 시작하는 것인데 그 영원한 생명이 어디서 시작됩니까? 그리스도의 품 안에서 시작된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믿는 믿음이 있으면 세상 사람들이 다 두려워하는 죽음 앞에서도 우리는 담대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생명 안에는 죽음이 들어있지 않습니다. 이처럼 모든 사람이 영원히 죽음이 없는 진정한 삶을 하나님과 더불어 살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능력으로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게 하셨고 첫 열매가 되게 하셨으며 우리도 그 첫 열매에 동참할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허락하셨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아직은 앞으로 있을 세상에 대해서 어떤 일이 있게 될지에 대해서 모든 걸 알 수가 없습니다. 내일 일도 아니 앞으로의 일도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부활을 믿는다는 것은 단순히 살아난다는 것을 믿는다는 것이 아니고 부활 후에 어떠한 일이 있을 것까지도 알고 믿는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알 뿐만 아니라 믿고 이해해야 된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실 우리가 죽는 날까지 성경을 다 알지 못해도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받는 건 맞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 살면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에 대해서 무지하면 우리의 믿음이 그 무지를 뛰어넘지 못합니다. 내가 아는 것을 뛰어넘을 수가 없습니다. 사도 바울이, 칼빈이 그토록 크게 사용받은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많이 알았기 때문에 그는 크게 사용받을 수 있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하신 일에 대해서 무지한 가운데 믿는 것은 주님의 일을 크게 감당할 수 없고 헛일을 많이 할 수밖에 없습니다. 보통 자기가 믿는다고 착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왜? 나는 수십 년 동안 교회를 나갔기 때문에 나는 믿는다라고 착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그 지식이 많다 할지라도 그것을 가지고 믿음이라고 말할 수 없고 내가 아는 지식을 뛰어넘을 수 있는 믿음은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려고 하지 않는다면 믿음이 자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 의지로 열심을 낼 수는 있지만 열심히 교회를 나간다고 해서 그것이 믿음이다, 그것이 참된 믿음이다 이렇게 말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성경 말씀 안에서 자라지 않으면 믿음이 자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능력을 행하신 가장 큰 일을 믿지 않는다면 그 믿음 자체가 헛일입니다. 가장 큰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첫 열매로 다시 살리셨다라는 것이 가장 큰 믿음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활에 대한 믿음이 없다면 내가 아무리 열심히 교회를 다니고 열심히 충성한다 할지라도 아무짝에 쓸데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부활을 믿는 믿음이라는 것은 자신이 살아있을 때만 믿는 것이 아니고 자신이 죽은 후에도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로서 살아가며 하나님과 더불어 살게 된다라는 그것까지도 바라보는 것이 바로 믿음인 겁니다. 여러분, 천국과 지옥에 대한 확신이 없으면 신앙생활을요, 건성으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은 제가 성도들을 대할 때 하고 싶은 말이 많이 있지만 그 하고 싶은 말을 하지 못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자기의, 아까 여기 성경에 뭐라 그랬습니까? 자기가 아는 만큼의 믿음을 가질 수밖에 없다 그랬잖아요. 나는 요만큼 아는데 그 믿음을 뛰어넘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제가 믿음이 좋다는 것이 아니라 제가 볼 때에 아, 저 사람의 믿음은 얼마나 겠구나라는 것을 제가 감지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사람의 믿음을 뛰어넘는 말을 해주면 그 사람이 이해하겠습니까? 이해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그 사람한테 해주는 답변은 그 사람 수준만큼만 답변해 주는 겁니다. 오늘 성경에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만약에 예수님처럼 제가 얘기했다면 <laughs> 여러분들 다 상처받을지도 몰라요. 예수님이 그랬죠. 제자들에게. 부모님이 돌아가셔서 장례하고 와야 돼요. 그러니까 뭐라고 그랬어요? 권사님? 죽은 자로 죽은 자를 장사 지르게 하라. 제가 만약에 그렇게 말하면 여러분들, 야, 그게 뭔 다니겠다. 그러지 않겠습니다. 말씀은 한 가지입니다. 말씀은 시대가 변했어도 1.1획이라도 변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이 세상 사람과 다를 바 없는 모습으로 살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모습으로 살 것 같으면 왜 예수님이 죽으셨습니까? 예수님이 죽으신 이유는 너희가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생명을 얻은 자로서 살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죽으셨고 첫 열매가 되셨고 우리에게도 생명을 보장하신 겁니다. 그런데 생명을 가진 자가 마치 죽은 자처럼 살아간다면 우리 예수님께서 헛되이 죽으신 겁니다. 천국과 지옥에 대한 확신이 없으면 신앙생활도 건성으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 친구 중에 그런 친구 있어요. 가까이 사는데. 계속 제가 설교 보내주면 매주 듣는데요. 그리고 자기 마음은 항상 교회에 있대요. 하나님이 있대요. 근데 매주일 교회로 나가. 신랑하고 놀러. 자기 마음에 확신이 하나님이 있다고요? 우리 친구도 들을 거예요. 제가 보내주니까. 그런데 자신의 일에 매어 주님의 날을 자기 날로 쓴다면 우리는 두려워해야 됩니다. 열 처녀의 비유는 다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에 대한 비유입니다. 그런데 똑같이 교회 다녔는데 예수님께서 다섯 처녀를 향하여 나 니네들 몰라. 바깥 어두운데 쫓아내고 문을 잠궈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들이 어떻게 했어요? 슬피 울며 부르짖었습니다. 두려운 말씀입니다. 기름을 준비하지 못하면 다섯 처녀처럼 밖에 쫓겨나 슬피 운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행위, 물론 믿음으로 구원을 얻습니다. 행위로 구원받는 것 아닙니다. 그러나 진정한 믿음에는 행위가 따른다는 사실입니다.
행위로 구원받는 것은 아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진정한 믿음이 있으면 그 믿음에 따르는 행위가 수반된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그에게 속한 모든 자를 부활시켜서 장차 영광스러운 신령한 몸을 갖게 하실 겁니다. 이에 우리는 장차 우리가 영광스러운 몸, 즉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 수 있다라는 그 소망을 가지고 이 땅에서 어려운 일이 생길 때마다 우리는 어떤 믿음? 부활의 믿음을 가지고 이겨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왜? 내가 오늘 손해보고 내가 오늘 넘어진다 할지라도, 내가 여기서 넘어져 죽는다 할지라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내게 영생을 허락하시고 부활을 허락하신다는 그 사실 때문에 우리는 어려운 일 앞에서도 더 굳건하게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부활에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는 아니 우리가 아닌 믿지 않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오늘 부활절이고, 부활절이라는 것은 그들이 믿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사실을 상식적으로도 다 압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부활은 그들의 상식선과 똑같은 수준이 아니라 진정 나도 우리 주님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나 역시도 부활한다라는 확신을 갖는 신앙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 신앙이 없으면 세상 살면서 조금만 어려워도 타협합니다. 조금만 힘든 일이 있어도 넘어집니다. 그러나 부활의 확고한 신앙이 있을 때에 굳건하여 흔들리지 않고 주님 앞에 나아가며 그 나아감으로 인하여 영원한 삶을 보장받는 모습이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연약하여 또 넘어질 겁니다. 또 쓰러질 겁니다. 그러나 다시 일어나 부활의 신앙으로 다시금 주님을 잡을 수 있는 굳건함이 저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